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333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꽃갈피 아이유 캐릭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꽃갈피 아이유 캐릭터, 예, 매그넘 아이유, 이글 아이유, 구르카 아이유, 도끼 아이유, 예, 주고요. 그 다음 보시면 이제 경험치 10%, 그 다음에 이제 감정표현 2종, 그 다음 고스트 이펙트, 예, 그 다음 타격효과 강화 기능이 있습니다. 예, 이 캐릭터는 이제 제가 한번 봤는데 파란 피가 뜨는 캐릭터더라고요. 예, 파란 피가 뜹니다. 예. 네, 매그넘, 이글, 구르카, 도끼 보시면 이제, 예, 여기 보이시죠? 매그넘, 이글, 그 다음 구르카, 도끼. 그러면 바로 보도록 하시죠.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예, 스프레이 기능은 따로 없고요. 피아 식별도 따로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그럼 캐릭터 외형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꽃갈피 아이유 블루예요. 예, 신발은 뭐
얼른 나오시죠.
샌들 같은 구두 신고 있죠?
얼른 나오시죠. 나오기만 해봐.
어떤가요? 외형 깔끔하지 않나요? 예, 유튜브 댓글로 신청을 받아봤는데, 예,
나오기만 해봐.
역시 이건 조명이 비치는 부분.
나오기만 해봐.
예.
얼른 나오시죠. 나오기만 해봐. 얼른 나오시죠. 얼른 나오시죠. 얼른 나오시죠. 얼른 나오시죠. 나오기만 해봐. 나오기만 해봐. 얼른 나오시죠. 얼른 나오시죠. 나오기만 해봐. 얼른 나오시죠.
얼른 나오시죠. 얼른 나오시죠. 얼른 나오시죠.
네, 그 다음 점프 사운드 들어볼게요. 점프 사운드. 몽이랑 지은 두 가지. 네, 그 다음에 낙하 사운드 들어볼게요. 낙하 사운드. 아야. 아야랑 아흐 이 두 가지. 네, 그 다음에 이제 세트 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무기는 이제 아이유 도끼. 예. 사인이랑 글씨가 써있죠. 아이유라고. 그 다음에 이제 구르카. 이 캐릭터는 파란 피가 뜨는 캐릭터예요. 그 다음에 이글. 연습 모드라 그런 거고. 그 다음 매그넘, 소음기. 예, 잘 봤죠? 그 다음에 바로 레드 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손 모양. 자, M4를 들었을 때, 아, 이거 <laughs> 50레벨이라, 예, 다시. 예, M4를 들었을 때 보시면 이제 팔찌가 있는데 옷이 이어져 있죠? 예, 이런 느낌? 예, 윈체를 들었을 때, AK를 들었을 때, 예, 손 모양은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예, 이런 느낌? 예. 예, 그 다음에 바로 투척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척 사운드. 네, 그 다음에 킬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킬 사운드는 이제 8kill이랑 1kill. 8kill 먼저.
아이고,
그 다음 1kill.
왜 자꾸 나만 죽일까? 안녕, 나의 주인공. 보고 싶을 거예요. 다음에 또 봐.
헤드샷 빵야 빵야. 헤드샷 빵야 빵야.
지금까지 아이유였습니다.
헤드샷 빵야 빵야.
비밀이야.
네, 여기까지만 듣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감정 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표현 두 가지. 1번.
<laughs> 나 너무 이쁘지 않니? 너무 이쁘지?
꽃이 날아오죠. 2번.
오빠 주려고 만든 송편이에요. 아 뜨거 뜨거 뜨거. 송편 맛 좀 보세요.
네, 송편 잘 던지죠. 네, 감정 표현 한 번씩 더 볼게요. 1번,
<laughs> 나 너무 이쁘지 않니? 너무 이쁘지?
2번.
오빠 주려고 만든 송편이에요. 아 뜨거 뜨거 뜨거. 송편 맛 좀 보세요.
네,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외형부터 보도록 하시죠. 꽃갈피 아이유 레드입니다.
나오기만 해봐. 나오기만 해봐. 나오기만 해봐. 얼른 나오시죠. 얼른 나오시죠. 얼른 나오시죠. 얼른 나오시죠. 얼른 나오시죠. 나오기만 해봐. 나오기만 해봐. 얼른 나오시죠. 얼른 나오시죠. 나오기만 해봐. 얼른 나오시죠. 나오기만 해봐. 얼른 나오시죠.
네, 그 다음 점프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점프 사운드.
지은, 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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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은.
그 다음 투척 사운드 한글만.
아유탄 갑니다. 아유탄 갑니다. 아유탄 피슈. 아유탄 갑니다. 아유탄 피슈.
네, 그 다음 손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모양. 이제 기카를 들었을 때, 권총을 들었을 때, 그 다음 M4 들었을 때. 이제 블루 손 모양이 이제 보라색이죠. 좀 팔도 그렇고 팔찌가 보라색이 이제 옷이 이어지는 이런 느낌. 네. 그 다음 AK 들었을 때, 나고사를 들었을 때, 옥토끼랑 이 팔찌랑 팔 색깔이랑 좀 뭔가 좀 맞죠? 네. 네, 잘 봤고요. 바로 감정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 1번,
<laughs> 나 너무 이쁘지 않니? 너무 이쁘지?
2번.
오빠 주려고 만든 송편이에요. 아, 뜨거 뜨거 뜨거. 송편 맛 좀 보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서둘러서 가자고요. 어머 좀 부탁드려요. 헐, 우리 도망갈까요? <laughs> 지원 사격 좀 부탁해요. 우리 천천히 갈까요? 여기에요, 여기. A A A A A. B로 고고싱! 긴장하세요. 그만 좀 쏘라고요. 다음 타겟은 누굴까요? 여러분, 여긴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다 좋아요. Oh yeah, 개돌 고고싱? 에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Good good. 아이유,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설대 좀 지켜주세요. 저기 좀 비켜줄래? 어? 미안 미안, 용서해줘. 조용히 좀 해. 감사합니다. 아, 참자, 참자, 참자.
그 다음 영어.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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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Enemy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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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Area clear! Roger! Okay, let's move out! Negative 홍치뿡! Nice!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Go away! Sorry. Shut up! Thank you, thank you. I hate it! <laughs>
네. 이것으로 꽃갈피 아이유 캐릭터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기만 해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3333 뿅.